어우, 좋다. <laughs> 이게 어릴 때 생각난다 이거. 어우, 여기 스케이트가 좋아서 타도 되겠다. 이런데 좀 스케이트 탈 수 있게 좀 해줘. 얼마나 좋아. 어우, 어우. 오. 안 예뻐요? 전 되게 예쁜데 이거. 저기 이게 눈이 쌓인 거, 얼음 위에 눈이 쌓여가지고 요런 풍경을 보여주는 거예요. 너무 예쁘죠? 안녕하세요. 짱아 인사드릴게요. 머리도 식힐 겸 해서 쏘랭이를 타고 정처 없이 달리고 있습니다. 아름다운 풍경이 보이면 그곳에서 나만의 시간을 좀 갖고 오려고 합니다. 요즘은 차박 나가는 게 참 어렵네요. 암자도 있네.
쏘랭이의 시동을 걸고 떠나네. 하루 종일 접어둔 맘을 태운 채 젖어있던 생각들도 창밖으로 흘려보내며 겨울 도로를 천천히 달려 말없이 이어지는 길 위에서 라디오 소리마저 낮춰두고 지금 이 순간만은 아무것도 묻지 않는 쏘랭이와 나 조용히 차를 세운 그곳 시간마저 얼어있는 겨울 저수지 앞에서 비로소 숨을 고른다. 꽁꽁 언 저수지 앞에서 나도 잠시 멈춰서 잘 버텼다고 괜찮다고 나에게 말해줘.
와, 낚시하는.
아무 일 없던 것처럼 숨을 한 번 쉬고 겨울 위에 내 마음을 살며시 내려놔. 얼음판 위로 번지는 발자국, 어릴 적 썰매 타던 기억, 웃음소리 대신 바람만 남았는데 이상하게도 따뜻해.
물이 꽁꽁 얼었어요. 물이 꽁꽁. 근데 물속에서 둥, 둥, 둥 소리가 나. 어우, 이거 갈라진 거 봐. 어우, 좋다. 여기 너무 좋네.
얼음을 깨며 낚시하는 사람들, 툭툭 울리는 겨울의 소리, 각자의 자리에서 오늘을 견디는 모습에 괜히 마음이 풀려가.
어우, 물이 엄청 두껍게 얼었어. <gasps> 낚시하는 사람들 봐. 낚시하는 분들이 많아서 좋았는데, 어우, 여기 너무 좋다. 얼음 낚시들 하시나 봐요. 얼음 비. 근데 물이, 얼음이 이거 안, 안 보이겠죠?
트렁크를 열고 나만의 쉼을 꺼내 서두르지 않아도 되는 이 느린 오후,
엄청 엄청 두꺼, 두껍게. 와, 와, 아, 미끄럽까봐. 넘어지면, 아, 그 손 저거 하고 나서 넘어지는 게 너무 무서워.
꽁꽁 언 저수지 앞에서 나도 잠시 멈춰서 잘 버텼다고 괜찮다고 나에게 말해줘.
진짜로. 어머, 여기 눈썰매는 못하나 보다. 음, 어, 저쪽에 놓고, 어, 여기 되게 넓네.
쏘랭이 옆에 기대 하늘을 올려다보면 이 겨울 위에 내 하루가 조용히 녹아가.
어, 무서워. 어,
바람은 차갑지만 마음은 이상하게 포근해.
너무 멋있다. 이게 너무 멋있네요. 어우, 어우, 좋다.
멀리 가지 않아도 도망치지 않아도 쉼은 이렇게 와 있네.
<laughs> 이거 어릴 때 생각난다, 이거. 어우, 여기 스케이트가 좋아서 타도 되겠다. 이런데 좀 스케이트 탈 수 있게 좀 해줘, 얼마나 좋아.
꽁꽁 언 저수지 앞에서 이름 없는 나를 안아 흘려보낸 시간들마저 다 괜찮았다고.
어우, 쩍쩍쩍쩍 금이 갔어. 그리고 또 땄어요. 또 딱, 딱 해주고,
쏘랭이 옆에 기대 하늘을 바라보면 오늘 하루쯤은 아무것도 아니어도 충분해. 다시 시동을 걸 날이 와도 이 쉼은 남아있겠지. 얼음 위에 잠시 멈춰선 오늘을 기억하며.
날씨가 조금 쌀쌀해졌어요.
지금 낮이라 오후부터 추워진다 그랬거든요. 지금 심하더니 더워. 오늘은 진짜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쉬다 가려고요. 요즘 어, 집에 일이 많으니까 너무 힘이 들어. 계속 안 풀려요, 일이. 아, 좋다. 뽀드득 뽀드득 뽀드득. 오, 미끄러워. 오. 내가 저수지, 또 신선 낚시터. 저수지가 다 꽁꽁 얼어가지고 빙어 낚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리고 또 이게 한 바퀴 삥 이렇게 돌 수 있는 것 같아요. 어렸을 때 맨날 스케이트 썰매 타던 그 생각이 나네요. 저 어렸을 때는 남동생하고 세 살 칭하가 져가지고 남동생하고 많이 놀았어요. 바로 밑에 남동생하고. 그래가지고 그 동생이 썰매 만들어 줘가지고 썰매 타고, 여기 한 바퀴 이렇게 와가지고 잠깐 뭐 차박을 하든지 차크닉을 하든지 하면서 솔량, 솔량 맡으면서 이러고 아무 생각 없이 진짜 이게 완전 힐링이에요. 저는 겨울에 이 알싸한 이 공기, 바람, 이게 너무 좋아요. 여름에는 뭐 몸이 좀 뚱뚱해서 그러나 더위를 엄청 타고 땀도 많이 흘러서 여름은 싫고, 겨울은 그렇게 춥지 않아서 견딜만 한데, 요즘 뭐 누구 말 맞다나 뭐 이화탄이도 없고 아직 추위에 나가보질 않아가지고 나가는 게 많이 망설여져요. 어, 이거 오후 되니까 많이 추워졌어요. 어, 이쪽에, 이쪽까지, 이쪽 어디에 무슨 수목원인가? 뭐 있던데. 오, 춥다.
영상은 여기까지만 찍고 저 그냥 빨리 걸어갔다가 차로 가야겠어요.
엄마의 삶 계속되는 집안일, 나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. 일상을 일탈해. 짱아 일상 탈출. 아기자기한 나의 공간에서 좁아도 좋아. 나 혼자만의 시간. 육십 대도 할 수 있다. 차박 여행. 오늘은 어떤 view가 날 반길지 너무 설레. 짱아 일상 탈출. 광활한 view 시원시원한 발걸음. 조금은 불편해도 좋아. 아늑한 나의 공간, 나 혼자만의 시간. 엄마의 삶 계속되는 집안일, 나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. 일상을 일탈해. 짱아 일상 탈출. 광활한 view 시원시원한 발걸음. 조금은 불편해도 좋아. 아늑한 나의 공간, 나 혼자만의 시간.
정리하는 건 영상을 안 찍잖아요. 끝날 때는 하나하나 어디 놓으면서 정리를 하지만 갈 때는 그냥 이건 지금 다 썼어요. 다 썼으니까 이런 건 버릴 거고, 이런 건 다 들어갔던 데다 그 자리에 그냥 들어갈 거라 별로 정리하는 건 보여드릴 게 없는 것 같아요.
불편해도 좋아.
이제 네 시가 넘어가지고
아늑한 나의 공간, 나 혼자만의 시간.
서서히 정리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.
조금은 불편해도 쉬워.
정리하는 건 남겨볼 거 이따가 정리 다 한 다음에 다시 보여드릴게요.
아늑한 나의 공간, 나 혼자만의 시간.
저녁 준비하나 보네. 벌써 굴뚝에 연기가 나네. 시골 풍경이다 진짜. 이제 네 시가 훨씬 넘으니까 다시 다 되니까 저기 낚시하던 분들이 다 가셨어요.
이, 어, 이 얼음판에서 썰매나 스케이트, 스테이크는 울퉁불퉁해서 안 좋겠다. 썰매 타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. 어, 너무 예쁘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다음 또 인사드릴게요. 저는 이렇게 항상 이렇게 하고 다녀요. 정리는 이제 좀 지나면 다시 좀 틀려질 거예요. 정리하는 게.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